수업 진행하겠습니다. 봐봐. 3과의 제목은 sign language야. 수화야, 수화. 그죠? 그 다음에 단어부터 체크할게요. acquire. 어이구, 중요한 거. acquire. 습득하다라는 뜻이야. 습득하다라는 뜻이 뭐야? 얻다라는 뜻이야. 얻다. 그래서 얘랑 똑같은 단어 적어보세요. 얻다. obtain. obtain이라는 단어가 있어요. 그 다음에 communicate 뭡니까? 소통하다. 그지? communicate 의사소통을 하다, 소통하다, 뭐 대화하다 이런 뜻이야. 그 다음에 deaf는 그 소리가 들리지 않는 이런 뜻이야. deaf 청각 장애가 있는, 소리가 들리지 않는. expression 일단은 sion으로 끝나면 선생님 품사가 명사라고 그랬어. 얘 표현이란 뜻인데 이 명사의 동사는 뭘까? express 적어볼게요. 무엇 무엇을 표현하다. express 얘는 동사야. 표현하다. 그 다음에 foreign 외국의, 그지? 외국의 foreign 외국의. 얘는 품사가 뭘까? lady 외국의 뭐뭐의로 끝나면 품사 뭐야? 오케이, 잘했어요. 형용사. 인간 AI 잘했어. 형용사입니다. involve는 어디 어디에 무엇 무엇을 포함하다라는 뜻이야. involve 포함하다라는 뜻이야. 그 다음에 mother tongue은요, 모국어란 뜻이야. 모국어는 자신이 속한 국가에서 쓰는 단어, 그 언어야. 그래서 여러분들의 모국어는 한글입니다. 그지? 그 다음에 universal은 보편적인, 일반적인 뭐 이런 뜻이야. 이해됐죠? 그 다음에 요거 잠시만요. 됐어. 필기합니다. 보세요. 청각장애가 있는 사람들은 deaf people. 청각장애가 있는 사람들은 use 사용합니다. 무엇을? sign language 수화를 사용합니다. 주어 동사 목적어 몇 형식? 잘했어요. 목적어가 필요한 동사 무슨 동사? 다를 잘했어요. 그죠? 청각장애인들은 수화를 사용합니다. To communicate 뭐 하기 위해서? 대화를 나누기 위해서, 소통하기 위해서. 얘들아, to부정사가 나왔어. 근데 to부정사, to 플러스 동사 원형이 지금 무엇 무엇을 하기 위해서라고 해석이 돼. 오케이, 잘했어요. 부사적용법. 부사적용법에서 이유나 목적. 그러니까 to부정사가 무엇 무엇을 하기 위해서라고 해석이 되면은 부사적용법에서 이유나 목적을 나타내는 거야. 이해됐지? 봅시다. It involves hand. 아, 여기서 it이 가리키는 건 뭐야? 위에 있는 수화. 이거 체크해. 수화야, 수화. 수화랑 얘랑 같은 거야. 대명사가 나오면은 그 대명사가 뭔지 분명히 문장 앞에 일반 명사로 제시되어 있습니다. 수화는 involves 포함합니다. 무엇을? Hand signal, facial expressions 뭡니까? Hand signal은 뭐야? 손신호, 그지? 어떤 손신호와 얼굴 표정도 포함합니다. 라는 뜻이야. 그리고 And body movement, 몸짓도 포함합니다. 여기까지가 다 뭡니까? 목적어야. 그래서 주어, 동사, 목적어 몇 형식? 3형식. Each expression or movement, 각각의 표현이나 움직임은 봐봐. 근데 책 위에다가 적어주세요. 영어에서 each가 나오잖아. Each 뒤에는 단수명사. 얘가 만약에 each가 주어로 쓰여요. 소윤아, 주어가 단수야. 그러면 동사도 뭐가 와야 돼? 단수 동사. 그래서 우리가 주어랑 동사를 이렇게 수를 일치하는 걸 뭐라 그러지? 무슨 치? 수일치. 잘했어요. 그래서 주어가 단수면은 동사도 단수. 주어가 복수면은 동사도 복수. 그죠? 그래서 each expression. 근데 이건 조동사가 나왔기 때문에, 그죠? 그래서 각각의 표정과 혹은 몸짓은 여기까지 주어야. Can mean 의미합니다. 무엇을? A different thing. 다른 것을 의미할 수 있습니다. Can은 무슨 동사야, 정빈아? Can은 무슨 동사? 지훈아, can은 조동사 뒤에는 어떤 동사의 형태가 와야 돼? 조동사 뒤에는 어떤, 그건 나중에 보세요. 수업에 집중. 조동사 뒤에는 동사의 형태가 어떻게 와야 돼? 조동사 뒤에 오는 동사는 어떤 형태가 와야 돼? 뭐지, 소윤아?
그 아는데 그 명칭
뭐죠? 동사 원형. 그죠? 동사 원형. 다시 조동사 뒤에 동사가 올 때 어떤 형태가 온다고? 그래요. 대답 못하면 모르는 거야. 아는데 까먹었어요. 아는데 어떻게 까먹어? 집중!
명칭.
그 동사 원형. 이해됐지? 그래서 봐봐. 각각의 표정과 몸짓은 can mean 의미해요. 무엇을? 다른 것들을. 그지? 그래서 sign language 수화는 its, has 가지고 있습니다. 무엇을? Its own grammar. 그것의 스스로의 문법을. 근데 여기서 its가 가리키는 건 뭐야? 소유격이야? 소유 대명사야? 뭡니까? 소유격이야. 잘했어. 소유격은 단독으로 쓰일 수 있다고 했어? 없다고 했어? 없어. 소유격 뒤에 뭐가 와야 돼? 김지훈, 지훈. 소유격 뒤에 뭐가 와야 돼? 명사. <laughs> 잘했어요. 이해됐죠? 주어, 동사, 목적어 삼형식이야. 아, 그래서 수화는 그것만의 문법을 가지고 있대. 이해됐지? 넘겨도 돼?
And style, 스타일도. 예. It is used. 여기서 수화는 뭡니까? It은 수화야. 수화는 is used 수동태야. 얘들아, 수동태 근본은 선생님 뭐라고 그랬지? 능동태. 아, 우리 고등에는 인간 English AI예요. 그지? 능동태야. 능동태는 완전절, 불완전절. 예은아. 완전절. 잘했어요. 그러므로 수동태도 완전절. 잘했어. 수화는 스스로 사용을 하는 거야. 사람들에 의해서 사용이 되어지는 거야. 되어지죠. 그래서 수화는 사용이 되어집니다. All around the world. 전 세계에서. 얘 전치사고. 그죠? 아, 수화는 <coughs> 미안. 전 세계에서 사용이 되어집니다. 하지만, but 중요하죠. 하지만 수화는 뭡니까? Is not 뭐야? Universal. 일반적인 것이 아닙니다. AL로 끝나면 품사가 형용사일 확률이 높다고 했어. 형용사가 문장 안에서 하는 역할. 목적어야, 보어야? 보어죠. 그래서 주어, 동사, 보어 몇 형식? 이 형식. 그러니까 수화는 전 세계에서 사용이 되어지고 있는데 보편적인 건 아니래. 일반적인 건 아닌 거야. 왜? 이것은 this means 의미합니다. 무엇을? 어? 이정빈이 목적어가 필요한 동사를 무슨 동사라고 그래요? 타동사야. 잘했어. 목적어는 단어만 올 필요가 있다, 없다? 없다. 문장으로도 올 수 있어요. 그래서 이게 문장과 문장을 연결하는 접속사 that. 접속사 that은 <laughs> 생략 가능, 불가능. <coughs> 기침이 나오려고. 그래서 이것은 의미합니다. 무엇을? The language, 그 수화가 is not the same, 똑같지 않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얘들아, 접속사 뒤에는 어떤 문장의 형태가 와야 돼? 완전절. In every country, 모든 국가에서. 우리나라에서 한글과 영어가 다르듯이 한글로 만들어진 수화랑 영어로 만들어진 수화가 달라. 신기하지 않아요? 그지? 그래서 most deaf people, 그지? 대부분의 청각장애인들은 do not 습득하지 않습니다. 즉 배우지 않습니다. 그죠? 습득하지 않습니다. 수화를 습득하지 않습니다. 뭐로서? As their mother tongue. 그들의 모국어로서. 이거 적어봐. As가요. 여기 as 뒤에 동사 있어, 없어? 없죠? As가요. 전치사로 쓰일 때가 있어요. 전치사로 쓰이면은 선생님이 전치사는 단독으로 쓰일 수 있는 품사로 써 아니라고 했어. 아니야. 전치사에는 목적어로 뭐가 와? 명사나, 그죠? 뭐 동명사가 오는데 전치사 <coughs> 미안. As가 전치사로 쓸 때는 뭐뭐로서라고 해석이 됩니다. 근데 얘가요, 이 as가요, 접속사로 쓸 때가 있어. 그러면 as가 접속사로 쓰면 뒤에 주어, 동사, 완전절이 오는 거야. 완전절.
근데 as가 접속사로 쓰이면 뜻이 여러 개가 있어. 첫 번째, 뭐뭐 할 때라고 해석이 되고요. 두 번째, 뭐뭐 하면서 라고 해석이 될 때가 있고요. 세 번째, 뭐뭐이기 때문에 because랑 똑같은 이유 접속사로도 쓰이기도 합니다. 이거 적어 놓으세요. 그래서 as의 역할이 이렇게 많아. 전치사로 쓰이면은 뒤에 명사가 목적어로 오고 뭐뭐로서라고 해석이 되고, 접속사로 쓰이면은 뒤에 완전절이 오는데 첫 번째 뭐뭐 할 때 when이랑 똑같아요. 뭐뭐 하면서 while, 뭐뭐이기 때문에 because 이런 거랑 똑같습니다. 이해됐어요? 그러면 여기서 as는 뭘로 쓰였어, 정빈아? 뒤에 문장이 왔어, 단어만 왔어? 그러면 이거 as는 접속사야, 전치사야? 전치사야. 그럼 이거 어떻게 해석해야 돼? As가 전치사로 쓰이면 어떻게 해석이 돼야 돼? 로서, 그죠? 그들의 모국어로서야. 이해됐지? 이거 다 적었어, 정빈이? 넘겨도 돼? 지웁니다. <clears throat> They had to later learn it. 그지? 그들은 배워야만 합니다. 그죠? 청각장애인들. 여기서 they는 청각장애인들이야. 청각장애인들은 have to. Later는 요거 부사고요. 시간 부사. 책에다 적어봐. Have나 주어가 3인칭 단수일 때 has. Have to 동사 원형은 뜻이 뭐야? 무엇 무엇을 해야만 한다. 그지? 기억나죠? 무엇 무엇을 해야만 한다. 얘랑 똑같은 조동사 뭐가 있을까요? 잘했어요. Should. 그 다음에 뭐야? Must. 잘했어. 무엇 무엇을 해야만 한다. 그래서 청각장애인들을 have to learn it. 배워야만 합니다. 무엇을? 그것을. 여기서 그것이 뭐야? 수화겠죠. 수화를 배워야만 합니다. As a foreign language. 모국어가 아니라 외국어로서 수화를 배워야만 한대. 이거 적었어, 정빈이? 지워도 되지? 예은이 적었어? 오케이. 그래서 청각장애인들은 수화를 모국어로서 배우는 게 아니라 외국어로서 배우는 거야. 그래서 this is because, 이것은 뭐뭐이기 때문입니다. 일단은 접속사 because의 세모. <coughs> 선생님이요, 이거 많이 했어. This is because 뒤에는 뭐가 나와야 돼? 원인과 이유가 나와야 돼. 이것은 뭐뭐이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해석이 된다고 했어요. 기억나죠? 그리고 접속사니까 뒤에 완전한 문장의 형태가 와야 돼. 이것은 뭐 때문이야? 대부분의 청각 장애인들의 대부분의 부모님들이 청각 장애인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자녀를 낳았어. 이거는 사실 왜냐면은 모국어가 될 수 없는 이유가 부모님들이 청각 장애인이 아니기 때문에 얼마나 슬퍼요. 아이들과 소통하기 위해서 부모님이 일단 수화를 배워야 되잖아. 그 수화를 배운 걸 가지고 아이들을 가르쳐야 되잖아. 그래서 청각 장애인들에게 수화는 모국어가 아니라 외국어로서 인지가 처음에 되어지는 거야. 그래서 보세요. Only about 10% of deaf people. 그죠? 와. <clears throat> 대략, 그지? 부사. 대략 청각장애인들의 10%만이 are born, 수동태야. 태어납니다. From deaf parents. 누구로부터? 청각장애인 부모님들로부터. 그래서 되게 그러면 거의 90%, 청각장애인의 90%의 부모님이 청각장애인이 아니라는 소리야. 이해됐어? 넘겨도 돼? 그 다음에, 그래서 이거 다 했죠? 패스, 패스, 패스. 볼게요. 이거 1번. 이 글은 뭐에 관한 주제야? 전부 다 number one. What's the answer for number one? 1번의 정답 몇 번?
1번.
오케이, C번. A short explanation. Explanation 뜻이 뭐야? 훈이, 훈이, 지훈이. Explanation.
몰라요.
책에다 적어보세요. 영어에서 explain이라는 단어는 타동사입니다. 무엇 무엇을 설명하다야. 그러면 이 explain이라는 동사의 명사형이 뭐야? Explanation. 이겁니다. Explanation. 설명. 명사로 설명이란 뜻이야. 그래서 a short explanation. 짧은 설명이야. 간단한 설명. 뭐에 관한? 수화에 관한. 그래서 이거 정답 1번의 정답 C번. Express가 뜻이 뭐였어요? 아까 lady.
어,
아까 앞에 단어 빨리 넘겨봐요. 아빠 앞에 나왔었어. Express. 얘랑 좀 비슷하잖아. Express는 뜻이 뭐였지? 얘는 기억나? Express?
표현.
표현하다. Express의 명사형은 뭐야? Expression. 이거랑 비슷하게 생겼으니까 헷갈리지 말고. 제발 정답 C번. 2번은 뭐야? 지훈아. 훈이, 훈이, 지훈이.
번.
C번. 근데 니네 blind가 뜻이 뭔 줄 알아? 앞이 안 보이는 사람. 그치? 시각장애. Mute는 뭐야?
말 못하는
말 못하는 사람. 말 못하는 사람, 그치? 잘했어. 니네 리모컨에서 소음 제거가 mute로 떠. 소리 없는 거. Deaf는 뭐야? 청각장애. 스마트 이거 알죠? 똑똑한. 3번은 뭐야? 태야. 정답. Not mentioned. 언급되지 않는 거. 잘했어요. Making funny noise. 그래서 웃긴 소음을 만들어내진 않죠. 들리질 않는데 이거 어떻게 만들어? 4번의 정답은 C번.
그 다음에 요거 미니 테스트 할게요. 여기서 이 표현 봐봐. What do you do for a living? 요거 해석 가능한 사람. 아마 거기 해석 나왔어요. What do you do for a living? 무슨 뜻이야? 직업이 뭡니까? 뭐 해먹고 삽니까? 이해됐어? <coughs> Yeah. What do you do for a living은 당신의 직업은 무엇입니까? I'm a taxi driver. Driver. 택시 운전기사래. 그지? 그래서 이 표현 What do you do for a living? 직업이 무엇입니까? 라는 뜻이야. 1번의 정답은 D번 채점해 주세요. 1번의 D번. <clears throat> 1번 D번. 그 다음에 뒤에 미니 테스트 할게요. <clears throat> 그럼 보세요. 봐봐. Recently, recently. 여러분들 미니 테스트 밑에 줄 있지? 줄에다가 써주세요. 단어. Recently라는 단어는요. 여튼 아는 사람. 일단은 ly가 붙어서 품사가 뭘까요? 품사. 뭐라고 품사가? 부사예요. 어? 얻어먹으면 안 되죠. 그죠? 제 친구가 말한 거.
아, 누가 뭐라고 얘기했잖아. 그러니까 저 정확히 말한 거 불안해.
<laughs> 내가 먼저 얘기했어?
아, 질문을 했잖아. 그러니까 대답을 하라고.
아니, 태희가 얘 맞아. 잘했어. 부사야. 얘 부사입니다. 부사는 AD를 표시해요. 부사. Recently는 최근에란 뜻이야. 부사야. 얘랑 똑같은 부사 적어 놓으세요. Lately. 선생님이 요거를 알려주기 위해서 이렇게 쓰라는 거야. Lately는 지각이랑 아무 상관이 없는 거야. Late라는 형용사, 늦은은 부사도 돼요. 늦게. 근데 lately라는 부사는 최근에란 뜻이야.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늦은 일은 아무 상관이 없는 단어입니다. 부사야. 그러면 이제 머리를 써봐. 형용사에다가, 이것도 적어놔. 형용사에다가 ly를 붙이면 뭐가 되는 거야? 품사가. 부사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일단은 ly가 단어의 끝이 ly로 끝나면 뭘 의심해야 돼? 부사야. 그죠? 근데 예외가 있어. 세상 선생님이 예외가 중요하다고 했어. Lovely. She's lovely. Lovely는 뜻이 뭐야? Love. 명사에다가 ly를 붙였어. 그럼 얘들아, 명사에다가 ly를 붙이면 뭐야? 형용사. 잘했어요. Lovely도 있고 friendly도 있고 friend가 친구잖아. 명사에다가 ly를 붙였어. 친근한. 그 다음에 lonely는요. 외로운. 그죠? 얘 형용사야. 그 다음에 heavenly. 한국 사람들은 잘 안 쓰는 표현인데 heavenly. 천국 같은, 즉 천국처럼 멋진, 좋은 이런 뜻이야. 얘네는 다 이렇게 끝이 ly가 붙었지만 얘네는 다 품사가 뭡니까? 형용사입니다. 그래서 이거 기억해 놓으세요. 항상 어법 문제 보면은 형용사, 부사 구분하는 거 시험 문제 나와.
우리 정빈이 다 썼어요? 오케이. 글씨 어떻게? 글씨는 뭐다? 정빈아, 어제 월요일날 보강할 때 했잖아. 글씨는 뭐다? 인성이다. 이거 다 썼죠? 그 다음에 봐봐. 최근에 부사니까 이렇게 나 부사라고 콤마 찍은 거야. 나는 rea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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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ad죠. 읽었습니다. Article이 뭐야? Article. 기사 하나를 어디에서? In a magazine, 잡지에서. 그지? It. 여기서 it은 뭐야? 앞에 있는 기사야. 그 기사는 was 뭐뭐였습니다. Use <coughs> 미안. Useful information on shopping. Useful의 뜻이 뭐야? 쓸모있는, 유용한 정보야. 쇼핑에 관한 쓸모있는 유용한 정보였습니다. 주어 동사 보어 몇 형식? 2형식. The article, 그 기사는 said, 말했습니다. 무엇을? Said라는 동사는 목적어가 필요한 타동사. 그 목적어절을 지금 접속사가 끄는 거야. 접속사 that은 생략 가능, 불가능, 생략 가능. 그지? 그 기사는 말했습니다. 뭐라고? I needed. 내가 필요하다고. 나는 필요하다고. 무엇이 필요해? To plan. 계획을 세우는 것이 필요하다고 말했습니다. Before shopping. 쇼핑 전에. 그지? 그리고 <clears throat> 여기서요. to가 생략이 된 거야. 이렇게 체크해봐. Needed to plan, needed to buy야. 근데 to 부정사 할 때 to가 생략이 된 거야. 그리고 나는 사야만 한다고 말했습니다. 무엇을? 필요한 것을, 오로지 필요한 것을 사야만 한다고 말했습니다. 아유, 동사 아니야. 엄밀히 말하면 얘 두 번째 목적어 이렇게. I planned to buy 뭡니까? 이렇게 해봐. 우리가 다시 한번 설명해요. 내가 봐봐. 관계대명사 배운 거 기억나? 어디다가 적어요? 그 밑에다가 줄이는 데다가 적어. 정비다 줄에다가. 관계대명사. 관계는 누구의 역할이야? 관계는 연결. 연결시켜주는 누구야? 접속사야. 잘했어. 관계대명사가 문장 안에서 하는 기능은 접속사와 대명사의 기능을 해요. 잘했어. 이렇게 묶어놔봐. 이렇게. 그런데 관계대명사 앞에는 항상 뭐가 있어야 돼? 얘가 꾸며주는 명사가 있어야 돼. 그러면 관계대명사가 문장 안에서 명사, 대명사의 기능을 하니까 봐봐. 이렇게 묶어 크게. 그러면 관계대명사가 문장 안에서 이미 명사의 역할을 해요. 명사가 하는 역할이 뭐야? 문장 안에서. 주어, 목적어, 보어야. 그럼 영어 문장에서 주어, 목적어, 보어 빠지면 말이 돼? 안 돼? 안 돼. 그러면 관계대명사 뒤에는 어떤 문장이 뭐야 돼? 소윤아. 불완전절. 그지? 주어나 목적어나, 아이고 너무 칸이 작다. 니네 적어놔. 그냥 불완전절이라고 적어놔. 불완전절이 와야 돼.
이해됐지? 그래서 봐봐. 왜 이게 선생님 이거 왜 불완전절인가요? 얘 앞에 있는 이거 명사 things를 꾸며주는 관계대명사절인데 봐봐. buy는요 얘들아 목적어가 필요한 타동사야. 타동사 뒤에는 목적어가 있어야 되는데 buy 뒤에 목적어 와 안 와? 안 왔지. 그래서 목적어 역할을 대신하는 여기 봐봐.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빠진 거예요. 목적격 관계대명사. 목적격 관계대명사 생략. 이렇게 적어놔. 목적격 관계대명사 생략. 그래서 buy라는 타동사는 뒤에 목적어가 있어야 되는데 그 buy라는 동사의 목적어 역할하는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이 빠진 거야. 그래서 원래 이 문장은 약간 어려울 수 있어요. Buy only the things that I planned to buy. 근데 여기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이 빠진 겁니다. 생략된 거야. 그럼 여기서 목적격 관계대명사는 생략될 수 있다 없다? 있다. 잘했어요. 지울게. 그래서 그 기사는 나한테 뭐라고 말했냐면 쇼핑 가기 전에 계획을 세우고 오늘 사기로 계획한 것만 사라라고 말을 했습니다. 그래서 when I followed, 내가 이 충고를 따랐을 때 I stopped, 나는 뭡니까? 뭐야? 쓸모없는 물건들을 사는 것을 멈췄습니다인데 하나만 더 적을게요. 칠판으로 넘겨서 stop이라는 동사는 멈추다잖아. 얘는 <coughs> 뒤에 목적어로 이렇게 동사 플러스 ing 동명사가 왔을 때랑 뒤에 to부정사가 왔을 때랑 그게 틀려. stop 뒤에 동명사가 목적으로 오면요. 행위 자체를 그만하는 거야. 행위 자체를 금지시키는 거야. 행위 자체를 금지. 그래서 예를 들어서 지금 소윤이랑 태희랑 머리끄댕이 잡고 막 싸워. 야! 막 오늘 조직에서 맛 보여주겠어! 이러고. 그럼 니네들이 막 싸우고 내가 go go 화이팅 이러겠어요? 그만 싸워! 역으로 뭘까? Stop fighting이야. 행동을 하지 말란 소리야. 그지? 그래서 예시를 들어줄게요. 쉬운 걸로 할게. Stop fighting이야. 야, 그만 싸워. 싸우지 마. 이 소리야. 그런데 내 돈을 떼먹고 간 친구를 오랜만에 길에서 봤어요. 내 돈을 3만 원이나 떼먹고 갔어, 친구야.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빨랑 가서 받아내야 되잖아. 3만 원 큰 돈이잖아요. 그러면 이거는 뭐야? 봐봐. I, 안 커? 너 부자네. I stopped to talk with my friend. 이런 예문이 있어요. 아, stop 뒤에 이렇게 to부정사가 오면은 뭐냐? 이 to부정사를 하기 위해서 가던 길을 멈추다야. 그지? 적어놔. to부정사를 하기 위해서 가던 길을 멈추다.
가던 길을 멈추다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이해됐어? 그래서 이거는 뭐뭐 하기 위해서라니까 얘는 결국 뭐야? 부사적 용법입니다. 나는 멈췄어요. 왜? 내 친구와 이야기하기 위해서. 이해됐지? <coughs> 예은이 필기했어? 예은이 앞머리 까니까 귀엽네요. 정빈이 이해됐어? 다 썼어? 오케이. 넘길게요, 다시. 그래서 내가 이 잡지에 이러한 충고를 따랐을 때 나는 쓸모없는, useless는 쓸모없는 거야. 쓸모없는 물건을 사는 것을 멈추게 됐어요. 그리고 어떻게 됐대요? Saved a lot of money. 많은 돈을 저금할 수 있게 됐습니다. 이해됐지? 어려운 거 없어요. 그 다음에 뒤로 넘기겠습니다. 2번의 정답. 이 글의 주제는 know how of shopping인데 쇼핑하는 방법이야. 그지? 쇼핑하는 방법. Know how. 그 다음에 넘길게요. 그 다음에 요거 체크해 주세요. 다 했어? 내가 물어볼게. Brought라는 동사는 어떤 동사의 과거형일까? Brought라는 동사는 어떤 동사의 과거형일까? Bring. 네, 잘했어요. Bring. 적어놓으세요. Bring의 과거형 가지고 오다. Brought. Bring의 과거형. Bring, brought, brought. 그죠? Bring의 과거형. 네, 됐습니까? 다 했어? 넘겨도 돼? 오케이. 여기까지고요. 리스닝은 여기까지.